아프리카티비엔 추천과 즐겨찾기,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많이 좀 눌러주세요. 따봉!
선생님, 언니.
음, 네네네. 네?
아니 글쎄, 내가 최근에 시집을 갔는데 요즘 같은 세상에 내가 혼수 안 해왔다고 몇, 시어머니가 나를 잡아.
왜 그렇게 서방 바가지를 긁어? 그 집 누가 해줬냐? 어? 몸만 덜렁 온 주제.
요즘 세상에 그렇게 잡는 그런 데가 어딨노?
내 말이 말도 마. 말이 되냐고 그게. 짜증나 죽겠어. 아, 몸만 달랑 갈 수도 있지. 사랑하니까. 있는 사람이 조금 더 쓰고, 있는 사람이 집 사고, 있는 사람이 혼수하고, 있는 사람이 그렇게 하면 되는 거를 나를 잡아. 없는 게 죄야? 언니 안 그래?
맞지 맞지. 한바탕 하지 왜?
염색하고 할 거야 가서.
가서 한다고?
센, 색깔 좀 세게 나오면 가서 이제 따질 거야.
지금 세게 줘야겠네 오늘.
아직도 쌍팔년 된 줄 알아. 언니.
음.
아니 그리고 없는 것도 없는 건데 우리 남편 말이야. 말 좀 들어봐.
음.
글쎄 지금 우리가 산 지가 일 년이 넘었는데, 아니 아파트가 혼자 명의야 아직도. 내가 말을 내 입으로 해야 돼? 명의 동-, 공동으로 해달라고?
음. 요즘 세상에 다 공동명의인데 그걸 혼자 하고 있다고?
사랑하면 공동명의지.
야, 해, 당장 해달라 해라. 그거 왜 카노?
아니 내 입으로 어떻게 얘기해. 지가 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얘기를 안 해.
아, 그렇게 센스가 없나?
나를 안 사랑하나 봐. 금방 갈아타려고 같아. 이거는 갈아탄다는 의도 아니야? 공동명의 안 한다는 건? 말 좀 해봐.
곧 해줄 거다. 곧 해줄 거다. 기다려봐라.
말 좀 해봐.
곧 해줄 것 같은데 딱 보니까.
아니 말을 해보라고요. 언니 의견 어때?
곧 해주지 당연히. 곧 해줄 것 같다.
아니 말은 사랑한다, 평생을 기약한다, 부부다, 다른 사람은 없다. 말만 나불나불 혓바닥만 길어.
응?
공동명의 도장을 안 찍고 혓바닥만 길다고.
네가 이렇게 근데 해주지 않겠나? 근데 그 공동명의 하면은 그 돈 많이 나간대.
아 스트레스 받아.
그 오히려 니랑 평생 살 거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.
어?
공동명의 하면은 그, 그 명의 이전하고 이렇게 하는데 돈 많이 든다니까.
아니 안 그래도 그런 얘기를 했었어 걔가.
음, 그래.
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사랑하면은 내가 볼 때는 나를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 그 마음을 채워주기 위해서 공동명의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기를 안 꺼내.
음.
내가 얘기 못 꺼내는 거를 빌미 삼아가지고 아예 그 얘기 근처도 가지도 않아.
아이, 에이, 아니지.
부동산도 피해 다니고 드라마도 그런 얘기 나오면 돌려버리고. 내가 볼 때 딴 사람 만나는 것 같아. 이 공동명의 안 해준다는 거는 딴 사람 만난다는 거야.
에이. 아이, 그때 내가
나한테 올인하지 않는다는 거지.
네 사람 봤는데 그 사람 그런 사람 인상 아니더라.
생각하니까 또 열받아.
그 사람 참하고 성실하고 해갖고 그런 사람 아니니까 네가 믿고 기다려라.
아니 우리 옆집 이백오 호는 아니 시집 잘 가가지고 걔도 몸만 딸랑 왔어. 숟가락만 딸랑 들고 왔는데 시댁에서 학원도 차려줬대.
학원을 차려줬다고?
그래 그런 사람도 있는데 나만 자꾸 잡아. 나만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. 그 집에서 과일 얻어먹다가 젓가락 내려놓고 났어. 자랑하길래.
아, 그래?
언니 나 열받아 안 열받아?
열받을 만 하네.
그치 그치.
음.
둘이 같이, 같이 모은 재산이 아닌데 웬 공동명의? 그 옆에 있는 또 파마 말던 아줌마가 혼잣말로 얘기했어요.
아, 그래?
아니 아줌마 지금 호-, 나 들으라고 한 얘기예요? 요즘이 무슨 세상인지 모르네.
결혼했으면 하나야. 아, 저 아줌마 열받아. 지금 나 들으라고 한 얘기 같아. 같이 모은 돈이 아니니까 웬 공동명의? 그럼 사랑한다고 하면 안 되지. 재치세요? 이상한 아줌마다. 언니, 손님 좀 가려받아.
음.
샵 수준 떨어져. 아줌마 말 똑바로 해요. 손님 가려받아. 내가 여기 안 오는 수가 있어. 아직까지는 뭐 그냥 빈손으로 왔네, 근본이 없네 이런 얘기는 안 하는데 쳐다보고 싸울 때마다 그런 무시하는 게 느껴져.
아, 느껴지나?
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어떻게 고쳐야 돼? 버릇을 초반부터?
아, 그럼 얘기는 해봤나 그런 거에 대해서?
아니, 아직까진 자상해.
자상하다 그럼 됐지. 자상이 최고대. 돈 잘 벌어오고 자상하면 최고지.
명의 공동으로 안 해줘도?
공동은 또 언젠가 하면 되고 어차피 계속 쭉 살 거잖아. 쭉 사는데 꼭 뭐 공동명의 꼭 해야 되나?
어차피 축 살 건데 공동명의를 왜 못해?
어차피 쭉 살아서 같이 살고 같이 죽을 거잖아.
어차피 헤어질, 중간에 헤어질 거라는 걸 예상하기 때문에 공동명의가 중간에 걸리적거릴까봐 공동명의를 못하는 거잖아.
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사람이.
어차피 같이 살 건데 공동명의를 왜 하냐가 아니라 어차피 같이 살 건데 공동명의를 왜 못해? 중간에 헤어질까봐, 중간에 그게 걸림돌이 될까봐 못하는 거잖아.
아니지, 중간에 걸림돌이 될까봐 공동명의.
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내가 짜증을 나해. 밥 먹다가도 숟가락이 놓게 돼. 언니, 언니 나 단골인데 염색약 좀 팍팍 써.
어.
이거 아껴서 뭐 하려고.
니 단발이라고 요정만 쓰면 된다.
지금 거지존이야.
그러네.
지금 길어. 안 그래도 자르려다 염색하는 거야. 돈 아까워서.
에이, 더 하면은 머리카락 상한대.
나한테까지 염색약을 아껴. 단골인데.
에이.
빌딩 세우시겠어 언니?
아따 아따 아따. 줄게 줄게.
언니 휘핑 올려?
왜 왜?
언니 부업해 여기서?
아니.
언니 이거 약간 짜증난 것 같다?
아이, 네가 말 발라달라 하니까.
언니 요새 좀 잘 번다고 성격 부린다. 언, 언니 언니 나 입 한번 놀리면 여기 장사 안 되는 거 알지?
이게 왜 이렇게 많이 발라달라 하니까 이렇게 듬뿍듬뿍 발라주는 거 알겠나? 아, 알지. 내가 뭐, 에이, 알면서. 이거 봐라, 나도 내 손에 다 묻어가면서 이렇게 해준다, 얘가.
이 저, 이 전라도 군산에서 내 영향력 알지?
알지, 알지.
언니 길바닥에 나 앉는 수가 있어. 내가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친해졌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언니 줄 똑바로 서.
아이, 아니요, 손님. 아, 그럼요, 손님. 걱정 마세요.